가성비 최고의 태블릿을 찾고 계신가요? 레노버 샤오신 패드 2024는 10만원대 가격에 놀라운 성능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8GB 램과 128GB 저장 공간을 갖춘 이 태블릿은 매끄러운 11인치 FHD 디스플레이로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
Artlist.io.
90Hz 주사율 덕분에 부드러운 스크롤링과 영상 시청이 가능해 영화 감상이나 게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또한 7700mAh 의 대용량 배터리는 하루 종일 사용해도 충분하며 20W 고속 충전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강력한 사운드 시스템과 다양한 부가 기능도 매력적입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가성비에 감탄하며 재구입 의사를 밝히고 있는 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